지금부터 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금 집중을 좀 해주세요. 아, 더 삼육오 자랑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우리 삼육오가 아, 물론 힐리월드라고 하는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여러분과 함께 성장시키고 여러분과 함께 성공하기 위해서 초집중하는 그룹인데, 저희들이 조금 자랑하는 것 중에 하나는 아, 굉장히 앞선 어떤 시야로 아, 이 비즈니스에 어떻게 보면 선도되는 문화나 어떤 방식들을 계속 제안한다는 거죠. 아, 아마 세련되고 유니크한 어떤 방식들, 그리고 새로운 어떤, 뭐 어떤 개념들, 이런 것들을 늘 우리 삼육오 리더분들이 표방하고 전달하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삼육오의 멤버님들이 누구보다도 빠르게 정보를 이해하시고 또 누구보다도 앞선 방법으로 이 비즈니스를 성공시킬 수 있는 기회를 많이 갖게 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자, 누구보다도 그런 기회를 많이 전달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우리 정미선 스폰서님이신데, 정미선 스폰서님이 얼마 전에 아, 영상을 공유하신 게 있거든요. 우리 김미경 강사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이분도 정말 많은 분들께 감동과 또 아, 이제 영감을 드리는 그런 아, 리더신데, 이분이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영상을 공유해 주셨어요. 지금부터 그 영상 보시고 나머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에 대해서 공부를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많은 사람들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있고, 그 이유가 뭐냐면 내 느낌은 어, 코로나 때보다 훨씬 더 센 게 와요. 기억나세요? 제가 코로나 때 리부트라는 책을 썼죠. 그때 뭐냐면 온라인 건물주라는 얘기를 제가 그 컨셉의 이야기를 했을 때 다들 깜짝 놀랐어요. 땅에만 건물이 있는 게 아니라 온라인에도 건물이 있다. 그러니까 반드시 다 에스엔에스 해야 된다. 어, 유튜브, 인스타그램, 일 층, 이 층 이게 온라인 건물이다. 앞으로는 거기서 먹고 살게 될 것이다. 지금 보세요. 모든 연예인들 유튜브 다 시작했잖아요. 에이아이는 여러분 기술이 아니고 문명입니다. 전기가 기술이에요, 문명이에요? 문명이죠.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고 기업이 생기고 기업에서 좋은 사람 뽑으려니까 학교라는 게 생기고 이게 하나의 문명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 지금 전기 문명 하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웃긴지 아세요? 기술 같았는데 문명이 됐다고요. 에이아이가 그런 거예요. 에이아이 기술 같죠? 도구 같죠? 아니요. 문명입니다. 우리 사회 전반의 모든 것을 한 바퀴 훑어서 전기처럼 바뀔 겁니다. 이 판에 끼어드는 사람이 있고 이 판에서 밀려나는 사람이 당연히 있게 돼요. 나도 내가 태어나서 문명이 열리는 걸 처음 목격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럴 땐 뭐가 있느냐면 이 레이어라고 그러잖아요. 한 칸씩 깔려요. 이게 한 만 장이 깔린다고 생각해보면 지금 한 백 장 정도 깔린 것 같아요. 음, 그죠? 한 지난 삼 년 동안 뭐 챗지피티가 나와서 멍청하더니 점점 똑똑해졌어. 뭐 제미나이가 나왔어. 미드저니가 나왔어. 지브리 프사 만들어서 막 올려보기도 하고 막 이런 거 하셨잖아요. 그게 뭐냐면 그 에이아이 문명이 레이어가 하나씩 하나씩 쌓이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쌓이고 있을 때 딱 끼어들어서 이 문명의 설계자가 되시면 충분히 살아갈 수 있어요. 자, 김미경이라는 사람이 있어. 근데 나는 그냥 사람이야. 에이아이와 전혀 연결되어 있지 않아. 이런 사람을 노멀 휴먼이라고 하고요. 어, 에이아이 다섯 개, 여섯 개와 쫙 연결돼서 귀신같이 다루는 팀장급을 뭐라고 부르냐면 우리는 플러스 휴먼이라고 합니다. 플러스 휴먼이 되지 않으면 앞으로 이 문명에 끼어들어서 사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다행인 건 뭐냐면 어차피 스무 살이나 사십이나 오십 살이나 에이아이 문명 열린 지 삼 년밖에 안 돼서 어차피 다 일 학년이에요. 용기를 갖고 우리
네, 노멀 휴먼이 될 것이냐, 플러스 휴먼이 될 것이냐. 이 문명 앞에서 모두 다 아, 출발선에 함께 있다는 건 희망적이긴 합니다. 하지만 조금 막연하죠. 아, 그런 시대가 왔다는 거 알고 있고, 준비해야 되는 것도 알고 있고, 다 알아요. 그런데 뭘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그냥 어, 어떻게 보면 이론만 있는 것 같은 그런 일들이 세상에 있잖아요. 자, 그런데 우리 정비선 스폰서님께서 아, 이런 글을 단톡방에 올리셨어요.
에이아이에 대해서 공부를
문명이 바뀌는 이 시대를 도전하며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슈머 삼육오 대표님들을 위해서 빠른 시간 안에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하는 온라인 세상 속 온전히 살아가기 위한 배움의 시간을 갖도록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미선 스폰서님 이 영상을 보시고 절대 그냥 간과하지 않으시는 거죠. 이게 앞으로의 이런 시대가 올 거고 그런 방법론들을 우리 삼육오 멤버들께 전달해야겠다. 근데 그걸 우리 리더들이 언제 공부해서 또 알려드립니까? 저희도 아직 전문가가 아니거든요. 같이 일 학년이잖아요. 근데 이 세계 안에서도 일 학년들을 가르치시는 선생님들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전문가분들을 진짜로 완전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우리들을 일 학년을 입문해서 누구보다도 빠르게 이 에이아이 시대에 앞서가는, 그래서 미래의 먹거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역량을 키워야겠다라는 게 정미선 스폰서님의 뜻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글만 쓰시지 않으시고요. 구체적인 방법을 전문가 그룹과 만나셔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저도 너무나 기대하는 시간인데요. 바로 에이아이를 활용한 비즈니스 build up 입문 과정을 준비하셨어요. 여기 그, 그 화면 보시면 왼편 상단에 보시면 더 삼육오와 듀잉 클래스 이렇게 써 있죠. 더 삼육오 누굽니까? 우리 삼육오 멤버님들을 위한 프라이빗한 교육 과정을 따로 계, 아, 계획을 하셔서 아, 준비하신 거예요. 그럼 듀잉 클래스는 아시겠지만 전국적인 이런 교육 시스템을 갖고 있는 기업인데 이 기업과 지금 업무 협약을 맺으-, 맺으시고 삼육오 멤버님들을 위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우리가 직접 이런 네트워크 비즈니스 혹은 기타 등등 여러분들이 또 하고 있는 어떤 경험들도 있으시잖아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접목해서 활용할 것인가. 이거 누구에게 배울 수도 없습니다. 배운다면 하나하나 엄청난 금액이 드는 전문 과정일 거예요. 그것들을 통합해서 통합해서 지금 보시면 에이아이 활용을 이해하고 특히 스레드 같은 것, 스레드 처음 들어보는데 그러시면 진짜 중요합니다. 스레드, 스레드 글쓰기, 그리고 블로그 같은 것들, 그리고 숏폼 같은, 우리 숏폼이라고 짧은 영상들을 요새 많이 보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딱 육 주간 아주 핵심적으로 공부해서 바로 활용이 가능하게끔 고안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것들을 배워서 바로바로 비즈니스에 접목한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의 수익 구조도 더 견고해지고 또 많은 분들을 성공시킬 수 있겠죠. 자, 이걸 진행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전문가라고 제가 듣고 있어요. 그리고 이 커리큘럼을 보시면 각 주제별로 또 어느 정도의 시간들을 할애해야 될지도 이미, 어, 어, 의논을 다 하셔서 준비해 두셨던 어, 이게 준비가 되어 있는 이제 준-, 이게 계획표가 있습니다. 자, 교육 진행 절차를 말씀드리면 요 교육 기간은 제가 조금 이따 다시 말씀드릴게요. 좀 수정 보완이 필요하고요. 교육 시간은 저녁 아홉 시에 백 분 동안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줌으로만 진행할 거고요. 당연히 대상은 삼육오 멤버님들을 대상으로 할 겁니다. 자, 교육 진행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전문가분들이 진행할 건데요. 에이아이 활용, 에이아이 활용과 스레드 스토리에 대해서는 최원대 교수님, 사이버대학교 교수님이신데요. 이분은 예전부터, 어, 페이스북 뭐 비즈니스라던가 온라인상에 각계 기업체의 온라인 비즈니스 마케팅을, 어, 어, 기획해주고 진행해주는 전문가세요. 근데 이분께서 우리들에게 가장 강력한 하나의 툴로 지금 부상하고 있는 스레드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주실 거고요. 또 두 번째, 블로그는 여전히 과거부터 지금까지 최강자죠. 블로그를 어떻게 최적화해야 할지, 그래서 비즈니스에 접목해서 어, 성과로 이어지게 할 수 있을지, 어, 전문가인 김유선, 예, 성장 마케터님이 오셔서 진행해 주실 거고요. 우리 숏폼 이런 거 에이아이 활용해서 굉장히 빠르게 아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어떻게 에이아이를 잘 활용하는가가 진짜 관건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아, 뭐 베스트셀러 작가이시기도 하죠. 책을 내시기도 했고 오랫동안 비즈니스에 대한 또 마케팅에 대한 교육도 해오신 두잉클래스 대표 이지연 대표님께서 또 삼육오 멤버님들을 위한 교육 시스템을 준비하셨습니다. 자, 오른쪽 일장 보시면 자, 언제 시작이냐면 다음 주 아, 일요일 날 시작합니다. 아, 이십육 일이, 아, 이십육 일이죠. 네, 이십육 일. 아, 맞나요? 아, 네, 아, 제가 날짜를, 예, 이십육 일, 시월 이십육 일 맞습니다. 일요일 날 저녁 아홉 시에 시작하고요. 백 분간 진행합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일월 이일은 디렉터 캠프 때문에 저희가 휴강을 하기로 좀 말씀을 나눴고, 그 이후에 매주 일요일 저녁 아홉 시에 시작해서 지금 말씀드린 전문가들과 함께 그냥 배우고 끝나는 뭐 에이아이 그런 교육이 아니고 실질 사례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인스타그램이나 뭐 스레드 계정, 블로그 계정, 뭐 유튜브 계정 등등등 이 모든 것들을 바로 활용해서 활성화할 수 있는 어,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실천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너무 기대가 많이 되고요. 제가 많이 쫄랐어요. 정민호 스폰서님께. 아, 이런 거 너무 필요한데 좀 배우게 해주세요. 좀 연결 좀 해주세요 했거든요. 지금 말씀드리지만 하나하나 알아보면 굉장히 고가의 수업이에요. 그리고 전문가를 제대로 알아보고 찾아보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아직 시장이 커져 나가는 기점이기 때문에 전문가도 많지 않아요. 자, 그런 분들을 다 선별해서 준비한 시간이니까 저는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고요. 자, 교육비는 정말, 정말 이거 너무 놀라울 정도인데 사실은 한 건당 제가 알아본 거는 백만 원 단위였거든요. 진짜로. 근데 플랫 삼육오라고 하는 우리 삼육오의 교육 시스템과 두잉클래스가 협약을 맺은 게 있어요. 그래서 최대치로 최저금액으로 진행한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에 이미 이 전체 금액도 원래 싸게 해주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리고 오십 퍼센트에서 이십팔만 원에 지금 말씀드린 이 모든 거, 뭐 블로그, 뭐 스레드, 뭐 이런 에이아이 기반 모든 걸 육 주 안에 끝낼 수 있게끔 준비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온라인으로 진행하니까 어딘, 언제 어디선지 활용이 가능하시니까 어, 정말 적극적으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다만 인원이 너무 많으면 저희가 집중력이 좀 떨어질 것 같아서 선착순으로만 인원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청을 여러분들과 함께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리더분들 있으시죠? 상위 브이피 리더분들께 개인적으로 어, 요청을 하시면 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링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 신청하시고 결제하시면 다음 주 일요일 저녁 아홉 시에 함께 온라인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십이월 육 주가 끝난 다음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온라인 세상에 김미영 강사가 얘기하신 것처럼 일 학년을 탈피해서 이 학년, 삼 학년이 돼서 날아오르실지 온라인 빌딩들을 만들어내실지 다 함께 희망을 갖고 한번 기대를 갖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과 함께 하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자, 다음.